빠친코를 하고 나서 팀 보강을 할 수 있으면 해달라고 하셨는데 팀 보강을 해야 될 게 좀 있으니까 한번 빠친코를 한번 해볼게요. 그걸로 팀 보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빠친코 우선 이거 살게요. 다 사겠습니다. 이거 다 사고 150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150장이면은 15,000 FP 여러분. 150장이 사실 그렇게 많은 건 아니지만 이걸로 그래도 좀 밑쪽에 있는 보상 좀 달달하게 먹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, 아, 한번 해볼게요. 아, 다이아 내리고 C로 바꿀게요. C로 바꿔서 됐습니다. 이거 받고 두 번째로는 B 이상으로 S가 좀, B 좋아. 골드에서 B 나와주면은, A? A, B, A, B, A, B, A, B. 진짜 A? 뭐야? 좋아. 이거 뭐야? <laughs> 잘 먹었는데? 다이아 여기서 B. 좋아. 그럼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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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또 먹으면 여기서 B. A? 설마 여기 실버에서 S 나오는 거 아니야? 아, 고민되네. 이거를 다이아를 A를 노려볼까요, 여러분? 다이아를 A를 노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? 다이아 A를 한번 노려볼게요. 안 해주겠지. 와, 뭐야? 왜 이렇게 잘해 오늘? 오늘 왜 이렇게 빠친코 왜 이렇게 잘하죠 오늘? 아, 근데 왜 안 나오냐 이거? 야, 아, 좋아. AA 좋았다. AA까지 먹고. 야, 게이득 보는데 지금 이러면? 다이아를 한번 다시 올릴게요. 어! 뭐야? 여러분, 아, 거래아님 이거 현질 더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? 이거 현질 좀만 더 하면 아바스 먹을 것 같은데? 이거 아바스 무조건 먹어야 되거든. 어! 와, 뭐야? 뭐야? 야, 뭐야? 씨. 야, 씨. 야, 뭐야, 이거? 아, 이 티켓이 없어. 아, 외국 사는 학생이라 돈이 없어서 10만원 최대였다고요? 와, 이걸 못해? 와, 이걸 못한다고? 언니셰프 27,000원 에바잖아요, 여러분. 근데 <laughs> 99,000원을 현질해주기는 솔직히 에바 아닌가요? 아, 4,400원 해줄 수 있죠. 근데 4,400으로 될까? 4,400으로 안 될 것 같아서. 여기서 9,000 뜨면 되잖아. 9,000. 여기서 9,000 뜨면 할만해. 네, 어림도 없고요. 그래도 한번 해보자. 혹시 몰라요, 여러분. 혹시 몰라요. 여기서 미친 대박이 뜨면 어떡해. 여러분, 미친 대박. 여기서 말도 안 되는 확률로 막 바로 뜨고 바로 뜨고. 아! 오, 씨! 아, 야, 이걸 못한다고? 야, 잠시만. 야, 이거 진짜, 야, 이거 너무 아까운데? 아, 15. 아, 눈 한번 딱 감고 해드립니다. 아, 진짜, 씨. 아, 제발 뽑자. 아, 씨. 할 수 있다. 아, 해볼게요. 제발, 제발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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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6번 남았어. 자! 와, 진짜 안 돼.
핑 1000원 감사합니다.
와!
와, 아, 여러분 했습니다. 와, 개주분 진짜 피파 열심히 하십시오. 알겠죠? 갑니다. 다 갑니다. 여러분 이거부터 까자.
개 감사합니다.
제발 제발 50억 말고 선수 개 대박.
진짜 천사다 원.
아, 여러분 가볼게요. 와, 마지막 SSSS 보상입니다. 여러분 굴리트 가자. 굴리트 제발. 이미지 띄울게요. 굴리트요. 나와주세요. 굴리트요. 깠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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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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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 뭐야 뭐야 제발 제발. 뭐야 이거? 빨간색? 빨간색? 뭐야? 아, 설마 스페인인가? 아, 잠시만, 스페인은 라울 아니야? 아이씨, 라울이잖아. 아이, 나쁘지 않아. 아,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빨리 팔아 빨리 팔아 빨리 팔아. 받아왔습니다 여러분. 받아왔고요. 한 번에 다 까볼게요. 가보자. 콤보가 좀 많긴 하거든요. 갑니다. 여기서 좋은 게 뜰 수가 있다. 좋아 좋아. 오, TT? 브라질이면 스트라이커? 아, 히샤를리송? 아, 제수스 116. 제수스면은 뭐 괜찮지. 제수스 괜찮고 TP 20억. 와, TP 20억에 43억. 15,000 FV로 43억 플러스 라울까지 여러분. 와, 나이스다.